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이렇게 히브리서의 기자는 탄식을 하는 거죠. 너희들이 복음을 듣고 배운 연수가 얼마냐? 이때쯤이면 너희들이 이제는 믿음의 장성한 자가 돼서 많은 영혼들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이끌어야 될 터인데 오히려 지금 다시 처음부터 배워야 될 그런 상황이 되었다. 젖이나 먹고 단단한 것을 못 먹는 영적 수준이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저희들이 복음에 견고히 섰더라면은 온갖 잘못된 지식들로부터 쉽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복음의 진리는 우리로 하여금 지식에까지 새롭게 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가졌던 잘못된 지식들을 이 잘못이구나 하고 깨닫고 버리게 되는데 복음이 견고하지 않으니까 자꾸 잘못된 지식들이 혼돈을 일으키는 거예요. 근데 그들 히브리인들이 이제 그 회당을 중심으로 나름의 신앙생활하면서 그들을 사로잡고 있었던 것은 천사 숭배 사상이었어요. 그들 히브리인들이 천사를 몹시 이렇게 믿고 숭배하고 그랬습니다. 천사 숭배와 그다음에 모세에 대한 절대적인 그런 존경, 또 그 아론, 대제사장 아론의 제사 제도에 대한 신뢰, 이런 것들이 그들을 사로잡고 있어서 정작 지난 수요일 날 우리가 나눴던 예수 그리스도의 한 영원한 제사의 복음, 이 복음을 듣고도 자꾸 옛 지식 사로잡혀서 돌아가고 그랬어요. 그래서 히브리서를 보면 1장, 2장 부분에서는 천사에 관해서, 천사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라고, 또 예수님을 믿어서 거듭난 의인들을 섬기라고 보내신 사역자다. 사역자다. 이제 그렇게 마무리를 짓고, 또 모세는 하나님의 집의 사환에 불과하다. 그 집 지은 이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 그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진리로 이런 잘못된 생각들을 쫙 정리를 해줘요. 아론의 제사 제도는 그거는 참된 제사가 오기까지 잠시 한시적으로 허락하신 그런 제도다. 그건 완전한 것이 아니고 둘째 것, 완전한 제사를 세울 때까지 하나의 예표로 준 것이다. 이렇게 히브리서를 읽어보면 이 세 가지 문제를 직접 다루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에는 이 히브리인들, 지중해 연안에 흩어져 있는 히브리인들이 진리의 복음을 듣고도 영 믿음의 진보가 없었습니다. 이런 부분을 이제 지적하면서 다시 한번 복음에 견고히 설 것을 부탁을 하는 겁니다. 복음 진리에는 견고히 서서 이제는 앞으로 나가야 된다. 너희들 하나님께서 모든 죄에서 온전하게 구원해 주셨으니 이 구원의 은혜 가운데 서서 이제는 믿음으로 복음의 진리를 전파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말씀을 합니다. 완전한데 나갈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두 가지입니다. 크게 나누면 하나는 진리의 복음을 믿어서 거듭날 것을, 둘째로는 거듭난 의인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서 이 의의 복음을 전파하실 것을, 전파할 것을, 이 두 가지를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일단은 복음에 견고히 서서 거듭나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흔들흔들하는 거예요. 가르쳐줘도 자꾸 딴소리하고. <laughs> 복음으로 완전히 자기 옛사람이 죽고 새로운 피조물로 서야 되는데 이게 자꾸 옛생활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서 5장 12절부터 6장 3절까지의 말씀은 이제는 너희들이 복음의 진리에 견고히 서서 그 날마다 다시 이게 복음이 맞냐 안 맞냐 이걸 따질 것이 아니라 이제는 완전한 대로 나가야 된다. 복음 진리를 전파하고 그래서 영혼들을 인도하는 삶으로 나가야 된다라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 말씀 중에 이제 6장 1절에 보면요. 1절 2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닦지 말고, 여기까지. 이게 여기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라고 그러고 소개를 했는데, 그리스도 도의 초보, 예수님을 믿는 그 진리의 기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게 복음이에요, 복음. 사도들이 전했던 복음이 여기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 도의 초보, 예수님을 믿는 진리의 기초. 사도들은 이렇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원형 복음입니다. 원형의 복음. 사도는 어떤 영혼들이 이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려고 할 때 그 영혼들에게 맨 처음에 죽은 행실을 회개함의 교훈, 관한 교훈. 여기 뒤에 다 교훈이 붙는 거예요. 죽은 행실을 회개함에 관한 교훈. 죽은 행실이 죄거든요, 죄. 즉 자기가 우리 인간이 얼마나 죄덩어리인지 근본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나서 평생에 죄만 짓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자인지를 그 말씀으로 가르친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실체를 깨닫고 내가 그런 자군요. 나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자군요 하고 인정을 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원을 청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죽은 행실을 회개함 그럴 때 지금 오늘날 기독죄인들이 거듭나지 못한 기독교인들이 새벽마다 모여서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어제 내가 집사님 누구 집사님에게 내가 못할 말을 했습니다. 그거를 죄를 자백하면서 용서해달라고 비는 걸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죽은 행실을 회개함이라는 것은 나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의 첫 단추입니다. <clears throat> 어차피 한국에 남한에 내려와서 보니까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그러고 보니까 내가 이때까지 속았구나. 내가 자수를 해야겠다. 그러면 대공기관이든지 경찰이든지 가서 북에서 왔습니다. 받아주십시오. 그게 자수잖아요. 그 새벽마다 날마다 합니까? 아닙니다. 나는 간첩입니다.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나를 이 백성으로 받아주십시오 하고 항복하는 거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기 위한 회개는 한 번 하는 겁니다. 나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자인 줄 오늘 알았습니다. 전에 내가 꽤나 의로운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알고 보니까 내 마음속에는 온갖 더러운 것이 가득 들어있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자입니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나오는 것이 바로 죽은 행실을 회개함이에요. 그다음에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그렇게 나온 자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사랑을 베푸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자비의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영원 끝까지 영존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에 대한 그 신성과 또 능력들을 말씀으로 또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 계신 것과 하나님이 자기에게 나오는 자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그런 교훈, 그것이 바로 두 번째 교훈입니다. 이 복음 안에 사실 이걸 다 전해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clears throat> 세례들에 관한 교훈. 여기 세례들과 안수에 관한 교훈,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실제로는. 근데 이게 이제 같이 설명이 되는 거예요. 이 복음의 핵심부예요. 너희들은 그렇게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자들인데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는 이 안수의 방법으로 어린 양에게 죄를 넘겨서 그 양을 대신 죽임으로 죄사함 받게 했는데 이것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였다. 그렇죠? 우리 교보재가 또 나와야 돼, 이쯤에서. 우리 교보재가 이게 참 백마디가 소용없어요, 한마디로. 구약시대에는 흠없는 어린 양에게 죄인이 안수를 해서, 안수라면 이 안수에 관한 구약에 있는 안수의 그 비밀, 능력, 이것을 가르쳤다는 겁니다. 안수라면은 그때 이 사람의 죄가 이 안수를 통해서 이 염소 양에게, 흠없는 양에게 넘어가서 이 양이 대신 목이 끊어져서 피를 흘리고 죄값을 치름으로 죄사함 받았다. 이게 안수의 교훈, 안수의 교리입니다. 그런데 이 뜻을 쫓아 이와 같이 구약에 계시되어 있는 속죄제사는 반드시 흠없는 제물과 안수와 피 흘림으로 되어 있는데, 이 뜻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육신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대표자인 세례요한에게 안수의 방법으로 세례를 받으실 때에 인류의 모든 죄가 예수님께 다 넘어갔다. 이 세례에 관한 교훈이에요. 예수님의 세례가 모든 세례의 중심입니다. 예수님이 그 받으신 세례로 모든 의를 이루어졌다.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룬 것이 합당하니라. 하는 이 세례의 교훈을, 예수님 받으신 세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받으신 세례 안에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온전하게 없애주신 의의 한 행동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례를 보면은 세례를 받으러 요단강에 오셨을 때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안수의 방법으로 세례를 베풉니다. 머리에 손 얹어서 물에 예수님을 잠궜다가 물에서 일어나셨어요. 이게 예수님 받으신 세례거든요. 이때에 예수님의 머리에 손 얹어서 베푼 안수는 세상죄가 단번에 예수님께 넘어가는 안수. 그래서 세상죄를 짊어졌고 그 후에 물에 잠기신 것은 장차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을 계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물에서 올라오신 것은 부활하실 것을 계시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세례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전 인류의 죄를 완벽하게 없애주신 모든 의의 행동들이 다 함축, 십자가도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세례에 대한 복음의 중심부에 예수님의 세례를 관한 교훈을 주셨고, 그리고 세례 드리라고 했는데 세례 드리라고 할 때에 그럼 <clears throat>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한 영원한 제사를 믿어서 거듭난 우리들이 받는 성도가 받는 세례는 뭐냐? 우리들이 세례 받을 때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세례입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세례를 받으면서 예수님이 나와 같이 세례요한에게 안수의 방법으로 세례 받으시고 물에 피 잠겼다 일어나실 때에 나의 모든 죄가 예수님께 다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연합돼서 그때 죽었습니다. 우리 옛사람이 예수님의 세례로 예수님 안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누구든지 예수를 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예수님의 세례를 믿음으로, 예수님 받으신 세례 능력을 믿음으로 자기 마음의 할례를 받고 또 실제로 예식으로 세례를 받는 것도 참 중요해요. 그런데 세례를 예식으로 받지 않는다고 해도 믿음으로 받은 사람은 자기 옛사람이 예수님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내 옛사람이 예수님 안에 들어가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우리도 같이 죽었습니다. 이것이 팩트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렇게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세례의 능력을 믿기 때문에 세례의 능력 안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다. 여러분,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2000년 전에 세례를 받으실 때 전 인류의 사람이 예수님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죄와 허물과 함께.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나와 여러분들도 그때 죽은 겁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이게 진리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받은 세례 안에서 우리의 사람이 이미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 안에서 우리는 새 생명으로 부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세례의 능력을 온전히 믿는 사람은 이제는 더 이상 죄의 몸이 멸했다는 거죠. 죄의 몸이 멸해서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겁니다. 이 예수님 세례 안에 엄청난 능력이 함축되어 있는 겁니다. 이 세례들에 관한 교훈. 여러분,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나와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 들어가서 옛사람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다 이루었다 하시고 돌아가실 때 우리도 우리 옛사람은 거기서 끝났습니다. 지금 내가 사는 것은 새 생명으로, 부활한 생명으로 사는 것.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이 이 예수님의 세례 능력을 믿는 사람에게만 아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어떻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네. 예수님 세례를 믿지 않는 기독교인들이요, 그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앵무새처럼 읊조리지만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전혀 모릅니다. 참 좋긴 좋은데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어떻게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나? 죽기를 바라지만 죽지를 않았어요. 파랗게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세례 능력을 믿는 우리들은 이미 우리가 죽었다는 것을 압니다. 믿습니다. 우리는 죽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 자기를 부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죽은 것이 왜 이래? 또 확인 사살할 수가 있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정말 놀라운 그 믿음의 능력이 예수님의 세례를 믿는 자에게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 이 땅에 걸어 죽은 이 현실적인 실제에 실존하는 자기에 묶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연약하고 부족하고 허물투성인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서 당신 안에 끌어안으시고 죽었습니다. 죽은 자들이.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사는 것은 새 생명 가운데 새로운 피조물로 사는 겁니다. 죄와 상관없는 자들. 그래서 여기 세례와 안수들에 관한 교훈이 초대교회 사도들이 복음 전할 때에 원형의 복음의 중심부입니다. 노른자위입니다.
계란을 삶아서 까보세요. 그 노른자위가 있고 흰자위가 있다. 흰자위도 중요하죠. 그렇지만은 제일 중요한 건 노른자입니다. 영양가도 제일 높고 생명도 그 안에 있고. 세례와 안수에 관한 교훈이 원형복음의 노른자 중심이었다는 거죠. 여기 세례 안에 십자가도 딱 포함된 거예요. 여기 십자가 따로 말씀 안 했잖아요. 지난번에 우리 히브리서 10장에서 18절에 그러므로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예수 피만 말한 것 같지만요, 하나님의 말씀은 비밀스럽게 세례를 강조하기도 하고 십자가의 피를 강조하기도 하고, 이 둘이 다 중요한 겁니다. 요한일서 5장에서는 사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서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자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이라는 건 요단강물에서 받으신 세례예요. 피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고요. 예수님을 물과 피로 임하셨다라고 정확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 그 얘기는 뭐냐면 세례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세례가 없으면 십자가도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셨기 때문에 십자가의 죽으심이 나의 죽음이 되는 거고, 예수님하고 나하고 상관이 있게 되는 거고, 이 물과 피의 복음, 이 온전한 성경대로의 복음 믿을 때 우리는 죄와 상관없는 자가 되는 겁니다. 히브리서 9장에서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라. 이 온전한 복음, 성경대로의 복음을 믿는 우리들은 죄와 상관이 없어요. 죄가 전혀 없는 겁니다. 근데 오늘 기독교인들 어때요? 십자가의 피만, 반쪽짜리 복음만 믿는 이 세례에 관한 교훈을 전혀 들어본 적이 없어서 십자가의 피만 날마다 눈물을 흘리며 부여잡고 고백하는 그들은 죄와 상관이 있습니다. 죄가 그대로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죄가 예수님께 넘어간 세례에 관한 교훈과 그 능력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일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죽은 자의 부활과, 이 복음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 죽은 자의 부활. 우리 영은 이미 부활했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이 육신의 부활을 기다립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일곱째 나팔 소리와 함께 공중에 임하실 때 우리의 육신이 홀연히 변화되고 신령한 몸으로, 그게 부활이에요. 죽은 자의 부활. 또 주님 오시기 전에 먼저 가게 되면은 주님께서 전능한 능력으로 우리를 티끌 가운데서 또 일으키실 겁니다. 부활도 복음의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 영원한 심판. 우리 계시록 20장, 21장.
이 부분에 보면 주님께서 크고 흰 보좌를 베풀고 마지막 큰 심판을 베푸시잖아요. 그것도 진리입니다. 죄가 있으면 지옥 갑니다. 심판을 받습니다. 죄 삯은 사망입니다. 예수 믿고 죄가 있는 게 정상인 줄 아는 사람들은 속히 돌이켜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난 너를 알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가 있으면 지옥 갑니다. 죄가 조금만 있어도 지옥 갑니다. 잘못 믿은 겁니다. 예수님을 진리 그대로, 원형의 복음 그대로, 성경대로의 복음 그대로 믿는 사람은 죄와 상관없이 됩니다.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 같을지라도 양털과 같이 되리라. 여러분 마음엔 죄가 전혀 없습니까? 흰 눈과 같이 새하얗게 죄사함 받았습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나서 그렇게 흰눈같이 죄사함 받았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참 비참한 곤고한 자들이었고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 구제불능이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당신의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흠없는 제물로 오셔서 세례요한에게 받으신 안수 형식으로 받으신 그 세례로 우리의 모든 죄 허물을 옛사람과 함께 끌어안으시고 주님이 홀로 이 모든 죄값을 치러주심으로 이 흠없는 제물과 안수와 피 흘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공의한 법 그대로 한 영원한 제사를 예수님께서 드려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한 영원한 제사를 믿는 우리들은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고 죄가 전혀 없는 의인들이 된 겁니다. 이것이 바로 원형의 복음이에요. 원형의 복음이 히브리서 6장에 이렇게 비밀스럽게 있는데 죄사함 받지 못한 목사님들은 이게 뭔 얘기인지 몰라요. 소경이 코끼리 만지듯 하죠. 여기에 이렇게 비밀스럽게 있는 것. 그래서 우리는 이 원형의 복음이 쭉 지금 아주 중요한 원형의 복음의 기본적인 진리들이 쭉 이렇게 세트가 돼 있죠. 한 세트. 한 세트란 말이에요. 이 중에서 어떤 거라도 빠지면 그게 온전한 복음이 못 되는 거예요. 제일 중심부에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오셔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심으로 나의 모든 죄 허물을 친히 담당하셨다. 그래서 세례받은 이튿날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증거를 받으셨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가셔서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를 흘리시면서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고 크게 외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에 부활하셨습니다. 요게 이제 예수님의 한 의로운 행동, 한 영원한 제사의 핵심부거든요. 여기 중심부는 예수님은 물과 피로 임하셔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세례와 십자가. 이게 말하자면 이게 한 진리의 원형복음의 한 꿰미라고 그래요. 아가서 4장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4장 9절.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 번 보는 것과 네 목에 구슬 한 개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죄사함 받은 의인들이 지금 술람미 여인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말하기도 하고 성도 하나하나를 말씀하기도 합니다. 죄사함 받은 의인들, 그 의인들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빼앗는 신부입니다. 근데 그 술람미 여인의 목에 구슬 한 개미가 달려있어요. 지금 히브리서 6장에서 열거한 그 모든 교훈들이 다 갖춰진 구슬, 물과 피의 복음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말씀들이 다 갖춰서 있는 구슬. 이게 온전한 구슬, 온전한 진리의 구슬, 내 목에 구슬 한 꿰미, 원형의 복음의 그 구성 요소가 다 있는 것. 특별히 예수님의 세례와 예수님 십자가의 피가 가운데 선명하게 큰 구슬로 박혀있는 이 구슬. 이것을 목에 걸고 있는 의인들은 우리 주님의 마음을 빼앗습니다. 우리 주님은 당신의 진리의 복음을 믿음으로 목에 건 의인들의 마음을 다 뺏깁니다. 그들이 한번 힐끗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사랑의 눈길을 바라볼 때 주님의 마음은 녹습니다. 그런데 이 온전한 구슬 한 뼘이 바로 원형의 복음이에요. 이 원형의 복음에는 예수님 받으신 세례와 예수님 흘리신 피가 온전히 포함이 되는 것인데, 여기에서 세례라고 하는 그 큰 구슬 하나를 빼버린 이빨 빠진 목걸이를 달고 있는 기독교인들이 99.99%입니다.
이빨 빠진 목걸이 얼마나 흉해요. 흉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주님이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너는 내가 기뻐하는 그 온전한 목걸이를 안 걸고 왜 이빨 빠진 목걸이를 걸고 왔냐? 난 너 같은 신부를 둔 적이 없다. 나는 널 알지 못한다. 하시는 겁니다. 이빨 빠진 목걸이를 걸고 있는 기독교인들은 속히 회개해야 됩니다. 성경대로의 복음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진리의 원형 복음은 물과 피의 복음입니다. 거기서 그 중대한 예수님 세례의 능력과 교훈을 빼버린 이빨 빠진 목걸이를 그걸 자랑스럽다고 거기에 애걸복걸하고 막 보관을 하고 막 그냥 닦고 죽었다 깨나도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이빨 빠진 목걸이를 걸고는. 분별을 하셔야 됩니다. 온전한 구슬 한 깨미의 복음, 온전한 원형의 복음을 목에 걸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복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우리는 그 목걸이를 목에 걸고 주님을 늘 뵙고 주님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빨 빠진 목걸이를 걸고 있는 자들은 성경을 상고해보고 베레아 사람들처럼 말씀이 그러한가 그러하지 않은가 상고하고 속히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말씀 마쳤습니다.